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뜨고 있는 작품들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뜨고 있는 작품은 두 가지 다 cardigan인데, 하나는 My Favorite Things의 cardigan No. 6. 지금 거의 다 떴어요. 소매도 한쪽 다 떴고 소매 요만큼 남았어요. 요만큼? 제가 두 가지 실을 합사해서 뜨고 있었어요. 지금 요 아이보리 색상 아크릴 실이랑 그리고 요 알리에서 구매한 모헤어 실이랑 이렇게 두 가닥을 합사해가지고 뜨고 있었는데 지금 요만큼 남기고 이 알리에서 산 모헤어 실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추석 때 마침 발견해가지고 추석 때 급하게 배송을 시켰는데 지금 어젠가 배송이 왔어요. 그런데 실이 원래 있던 실하고 제가 같은 넘버를 구입을 했는데 색상 차이 보이시나요? 거의 완전 다른 색상의 실이 왔어요. 제가 원래 샀던 실은 약간 레몬 크림 색깔? 그런 색상이었는데 지금 온 실은 약간 주황빛 나는 실이에요. 그래서 조금 비슷하면 써볼까 했는데 이게 실색이 너무나 차이가 나서 결국에는 또 한 2주를 1, 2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완성하려면. 너무 조금 남았는데 빨리 완성하고 싶은데 속상해요. 아마 배송이 오면 하루 만에 완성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뜨고 있는 작품은 My Favorite Things의 cardigan No. 4. 이번에는 요런 피셔맨 립으로 듬성듬성 뜨는 그런 cardigan을 뜨고 있어요. 요런 청키한 느낌의 cardigan이고 저는 솜솜뜨개에서 산 알파카 실로 작업을 하고 있고, 이게 알파카 실로 뜨게 되니까 생각보다 펠팅된 느낌이랄까? 그런 게 심해서 무늬가 예쁘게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원래는 무늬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보여야 되는데 제 거는 생각보다 이렇게 무늬가 엄청 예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저 실이 원작실하고 색상이 약간 비슷해서 저는 원작실하고 비슷한 색 쓰는 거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창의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힘줘서 빡빡 떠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안쪽에는 좀 예쁜 편이에요. 안쪽에는 무늬가 잘 나왔는데 이 바깥쪽 무늬가 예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half fisherman rib이라고 해서 바깥쪽은 fisherman rib으로 뜨고 안쪽에는 겉뜨기로만 뜨는 그런 스티치를 하고 있는데, 그쵸, 안쪽은 무늬가 잘 보이고 바깥쪽은 뭔가 펠팅된 느낌의 무늬가 그렇게 잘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뜨는 데 의의를 두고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뜨면서 추석 때 세일로 치아오구를 구입했어요. 뜨개는 장비빨이잖아요. 원래는 이거 요 심포니 우드로 뜨고 있었는데 이 바늘도 진짜 좋아요. 정말 정말 좋은데 그래도 한번 끝판왕이라는 치아오구를 써보고 싶어서 추석 세일할 때 구매하게 됐고, 저는 5인치 컴플리트를 이렇게 샀습니다. 이 레드줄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 knit 줄 엄청 자기 주장 강한 거 아시죠? 자기 주장 강하고 안 굽혀지고 잘. 근데 이 치아오구 줄은 버터줄이라는 이름이 정말 딱 맞는 것 같아요. 자기 주장이 하나도 없어요. 말랑말랑. 엄청 좋아요. 그리고 진짜 좋은 거는 요 끝팁이 굉장히 뾰족해서 이 소리가 거슬린다는 사람들 있는데 저는 knit 징도 써봤기 때문에 이 소리가 그렇게 거슬리진 않았고요. 이 끝이 뾰족해서 코 늘리기 할 때 진짜 진짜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 가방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심포니 우드 쓸 때는 얘는 가방 지퍼백은 따로 있었지만 이렇게 꽂는 곳이 없었어요. 그냥 종이에다가 고무줄로 얘네 고정되어 있었고, 나중에 너덜너덜해져서 그래서 다 빼버렸는데 맨날 바늘, 그리고 니트프로는 바늘 크기가 항상 지워지는 거 아시죠? 다 지워져서 이게 여기는 조금 남아있긴 한데 바늘 크기가 대부분 지워져서 몇 인치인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맨날 그 인치 확인하는 구멍에다가 다 넣었다 꼈다 하면서 찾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수납왕입니다.
그 컴플리트에는 요 3.3mm랑 3mm가 없어요. 3mm랑 몇 mm가 없다 그랬지? 까먹었네요. 하여튼 3mm랑 7mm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7mm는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3mm만 추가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세일할 때 요 5인치 팁이 다 품절이어서 저는 빨리 구입하고 싶어서 작은 걸로 요렇게 구입해서 여기 2.75랑 3.25 사이에 꽂아놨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얘네가 이제 줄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여기 5mm까지는 이 스몰 케이블을 쓸 수 있고 이 5.5mm부터 10mm까지는 이 라지 케이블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 줄은 호환이 안 돼서 중간에 이어주는 따로 그런 연장 선을 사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거를 아답터를 샀습니다. 아답터를 이렇게 두 개 샀어요. Large to small, small to medium은 사실 필요가 없는데 이거 왜 샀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라지랑 스몰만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아마 얘가 3.0이 얘가 미디움을 썼던 것 같은데 그거는 나중에 쓸 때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는 이런 마감캡도 들어있어서 소매 분리할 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마감캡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 단수링은 너무 두꺼워서 잘 안 쓸 것 같아요. 이거는 원래 쓰던 게 훨씬 얇아가지고 이거는 예전에 바늘이야기에서 사은품으로 받았던 것 같은데 이 얇은 거 요게 좋습니다. 그리고 조임티도 이렇게 라지용, 스몰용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연장 케이블도, 연장 그 아답터도 있고. 치아오구 비싸지만 한 번쯤 살만한 것 같아요. 특히 이 케이블 때문에. 이 케이블하고 요게 뾰족한 팁 요거 때문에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빨리 완성하고 그 다음에는 뭘 뜰지 생각해 볼게요.